안녕, becca요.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
약간 노란 천장이야.
룰루랄랄라. 그럼 오늘도 유치원에 가볼까나.
응, 나도 좀 마이크 주라. 영상 찍는데 좀 방해 좀 하지마.
크게 말하면 돼. 어차피 마이크도 똑같다.
깍, 야, 이거, 깍.
걷는 게 특이한 사람도 있네.
이건 왜 이래, 이거. 왜 이래? 다시요.
룰루랄랄라.
다시요.
유치원 가면서 아이스크림이나 사갖고 가야겠다.
없잖아.
겨울이지만. <laughs>
이제 여기 양쪽 다리를 그려야 하는데 왜 짝짝이 다리 약간 핑크하고 여기.
우와, 아이스크림 주세요?
이건 못 만들어.
나는 그림만 먹어야 돼. 아니야, 근데 그림은 맛없어.
잠깐만, 잠깐만.
거야. <laughs> 초코도 먹어야 해. 아, 먹으면서 가야지.
흑인이가 왜 이래, 이거.
아, 시원해.
흑인 이상하니까 이건 좀 아니다. 만든 다음에 왜 이렇게 만들어? 엄마보다 클 리가 없어. 아주 이거 작잖아, 이거. 그래. 야, 뭐 만든다.
그럼 얼른 가야지.
좀비 게임을 하면 이렇게 짜증나네.
오면서 아이스크림을 다 먹었네. 아, 유치원 너무 오래 간, 새 유치원으로 전학 가다니. 꺄. <laughs>
이렇게 좀 무섭게 좀 만들자. <laughs> 근데 이런 건 좀 이상한데? 실로기로 만들라는
여긴가? 여기에 채민이 영어가 써있는가 보면 여기가 맞나 보다.
왜 이렇게 안 하고? 허기워기는 절대 난 주문을 안 했어. 이거 뭐야? 저기요. 왜 떨이떨이세요? 근데 무섭게 생겨.
오자마자 인사부터.
야, 이거 눈 없.
안녕하세요. 아, 머리에.
<laughs> 이게 근데 맞으니까.
그래, 배카 안녕. 내가 잠시 동안 여기 루루 선생님 대신, 강아지 선생님이란다. 아, 강아지 선생님.
어쨌든 이렇게 아주 좀비가 올 때 뛰어갈게요.
다시 한번. 안녕하세요. 그래, 그래.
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자기소개 부탁해. 잠깐. 채민아.
안녕. 어쨌든 이렇게 해서 끝나. 근데 왜 햄버거 자꾸 안 와?
어? 세상 놀이터 보는 중? 너희도 그 유튜브 알아? 아.
세상 놀이터 유튜브가 좋아하겠다.
구독은 했어? 아직 안 했는데 나중에 하면 되지 뭐.
내 이름은 박백하라고 해. 생각해보면 채민이죠. 그러고 보면 너, 근데 토마토는 어딨지? 토마토는 왜 나에게만 하지? 선생님께 안 물어봄.
아, 빨리.
백화야. 아, 어딘데 뭘. 아직 아니잖아. 백화야. 넌 네 자리가 저기 뒤쪽에 있거든. 가려. 네. 우와, 근데 내가 뒤에는 아니야. 그래니도 있고, 메인도 있고, 나는 여기구나. <laughs>
근데 왜 아픈데 <laughs> 가 있니?
오늘 수업 끝.
아, 빨리 줘봐. 나 아빠한테 전화.
그럼 자, 가. 재밌었다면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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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 눌러주세요. 빵야, 빵야, 빵야!